극심한 가뭄 속에서도 태풍을 보게 된 올해 추석에는 사흘 동안의 연휴로 해서 각 기업체 근로자 등 고향을 찾는 귀성객이 예년에 비해 크게 늘어났습니다. 전국 곳곳에서는 조상의 산소를 찾아 성묘하는 이들로 줄을 이었고 국립묘지에는 이만여 명의 성묘객이 참배했습니다. 조상의 숨결이 밴 고향을 찾는 행렬들, 햇곡식으로 차례를 지내고 선산에 성묘하는 풍습은 옛부터 전해오는 우리의 아름다운 전통입니다. 정성어린 선물꾸러미를 챙겨들고 고향을 찾은 귀성인파는 전국적으로 육백만 명을 헤아리게 했습니다. 금년 추석은 풍성한 가운데서도 국민 모두가 가족, 친지들을 중심으로 알뜰하고 조용하게 보낸 뜻있는 명절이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분단의 아픔 속에 또다시 명절을 맞이한 월남 이산가족들은 연 오 일 동안 계속된 케이비에스의 이산가족 찾기 방송에서 눈길을 떼지 못하기도 했습니다. 지난 유월 삼십일부터 시작된 이산가족 찾기 운동은 칠천사백여 가족들에게 재회 기쁨을 안겨주었습니다. 육군사관학교는 울릉도 울릉국민학교 어린이 팔십 명과 강원도 망상국민학교 어린이 사십 명 등 백이십 명을 초청해서 푸짐한 선물을 주고 서울 구경을 시켜주었습니다. 이들 도서벽지 어린이들은 서울의 고적과 어린이 대공원 등을 돌아보며 산 공부를 했습니다.